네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 지금 고품격 리니지 창기사 홍타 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9지휘관 창을 가지기 위해서 7라발로 시작한 양손검이 지금 8라이트 발검 양손검까지 왔습니다. 요걸 9를 띄워야지만 9지휘관의 창으로 바꿀 수 있어서 오늘 좀 9를 도전하려고 합니다. 오랜 시간 왔습니다. 네, 왔는데 오늘 떴으면 좋겠네요. 떠서 9지휘관 창 바꾸고 4단 띄우고 장인 하나 더 발라보는 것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긴장돼서 제가 박수도 못 치고 시작을 했네요. 어찌됐건 간에 오늘 9 나발 양손검을 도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. 좀 떨리네요. 떴으면 좋겠네요, 정말. 참. 그래서 9지휘관창 내일 이벤트가 끝나서 내일이 20일이잖아요. 그럼 21일 이벤트가 끝나면 이제 지휘관창으로 바꿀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 도전하고 내일 잘하면 제가 방송을 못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어서 오늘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자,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릴 거 다 가리고 무게 가리고 이렇게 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9 나이트 발트 양손검 도전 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제발 3, 2, 1 갑니다. 제발. 제발 9 나발 양손검을 주세요. 제발.
아, 너무 떨려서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. 어떻게 더 떴나요? 여러분들? 떴나요? 아, 진짜 모르겠네. 자, 무게부터 좀 확인해 볼게요. 무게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날랐네. 아, 씨발. 여러분들, 날랐네요. 에이씨. 무게가 줄었어요. 에이씨. 무게가 줄었어요. 아, 자, 확인하겠습니다. 어차피 나른 거. 그래도 모르죠. 또 어떻게 된 건지 모를 수도 있으니까. 근데 느낌이 날랐어요. 날랐네. 왜?
왜 안 나오지? 날랐다는 게 어차피 날랐는데 씨. 안타깝네요 여러분들. 아, 여기 있었는데. 어차피 그거 아인상제에서 나온 거라, 예, 9도전 가려고 한 건데 뭐 실패했네요. 뭐 저는 9지휘관 창이 저한테 안 맞는가 봅니다. 예. 예, 여기 떠야 되는데 옆에 뭐 그 란이 안 뜨네요. 예, 근데 일단은 무게가 줄었고 날라는 게 딱 보였어요. 뭐 찾아봐도 없네. 어디를 봐도. 예, 채창이 뜨는데, 예, 어디로 뭐 없어, 안 보여. 아, 잠시 강렬하게 파랗게 빛났지만 증발하였습니다. 보이나요, 여러분들? 예, 보이죠? 옆으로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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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증발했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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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. 어쨌든 마무리는 졌습니다. 예. 9나발 성공 못해서 9지휘관 창은 못 만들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